자, 부호를 가진 수, 어, 다음 부호를, 다음을 부호 플러스 마이너스를 사용해서 나타내어라. 자, 출발 오 분 전 하면 어떻게 쓰면 돼? 출발 오 분 전. 출발 오 분 전이면 마이너스 오 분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오백 원 이익, 오백 원 이익. 이익이면 나한테 내 주머니에 돈이 들어왔다는 얘기니까 오백 원 이런 정도로 써주면 될 거고, 지하 삼 층. 어, 지하 삼 층이면 지하 마이너스 삼 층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그다음에 삼십 퍼센트 증가 어, 플러스, 어, 삼십 퍼센트 이런 정도로 써주면 된다는 얘기지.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다음 문제. 다음 수 중에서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의 개수를 각각 구하라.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의 개수. 자, 여러분, 요거 뭐예요? 음의 정수요. 마이너스 이지. 예, 음의 정수. 음의 정수. 얘는 뭐야? 음의 유리수지. 유리수. 유리수. 얘는 양의 정수도 아니고 음의 정수도 아니고, 얘는 뭐야? 얘는 이라는 수니까 양의, 어, 정수지. 양의 정수. 그치? 다음에 얘는 그냥 유리수. 얘도 유리수. 얘는 어, 삼분의 구니까 어, 약분하면 삼이겠네. 삼이니까 얘도 양의 정수. 그러니까 양의 정수 몇 개? 두 개. 음의 정수 몇 개? 한 개. 이렇게 따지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 음, 다음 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마이너스 삼 점 이오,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사, 영, 마이너스 칠. 자, 일 번 보기는 정수의 개수는 세 개다 라고 나왔네. 정수의 개수는 세 개다. 얘는 정수가 아니고, 얘는 정수, 정수, 얘는 정수가 아니고, 얘도 정수가 아니고, 얘는 정수, 얘도 정수. 정수 세 개 맞나? 맞지? 맞는 거야. 자, 일 번 맞는 거예요. 자, 유리수의 개수는 여섯 개다. 자, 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지. 그러니까 유리수지. 얘도 분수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유리수. 얘도 유리수, 얘도 유리수. 영이라는 수는 내가 이분의 영, 삼분의 영, 사분의 영, 뭐 백분의 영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얘도 유리수가 되는 거지. 얘도 유리수고. 그 유리수는 총 여섯 개 맞네. 여섯 개. 자, 양의 유리수의 개수는 두 개다. 양의 유리수의 개수는 하나, 둘, 두 개지. 맞지? 다음에 음의 유리수의 개수는 두 개다. 음의 유리수는 몇 개예요? 하나, 둘, 세 개지. 음의 유리수는 이렇게 세 개. 자, 자연수의 개수는 하나다? 자연수의 개수. 자연수는 양의 정수를 자연수라고 하는 거니까 얘밖에 없겠지. 그치? 자연수는 얘 하나밖에 없는 거다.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겠지? 됐습니다.